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준혁이의 인생을 노래하다 월요일입니다. 요새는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지 가을비가 뭐 운치에는 좋은데 제가 사는 은평구 쪽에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오네요. 그래도 뭐 지방의 강릉 지역의 그 가뭄이 해소되었다니까 너무나 다행스럽고 뭐 좀 비가 많이 온다 해도 기쁜 마음으로 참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난 그 3회에 걸쳐서 뭐 제가 뭐 유아 문제, 이혼 문제, 가정 문제, 아이들의 양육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라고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했던 시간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이제 그만 종료를 하고, 제가 그 유흥업소에서 있었던 얘기를 마무리를 짓지 않고 그 육아 문제로 넘어갔기 때문에 그 유흥업소 얘기를 이제 마무리를 오늘 지어야 되겠다는 생각에 이번 편은 그 호스트바에서 일할 때 이제 일본으로 가자는 그 일본 사장의 그 초이스를 받고 그 얘기를 하다가 이제 끊어졌는데 이제 그 얘기를 오늘 마무리 짓고 일단 그 얘기를 먼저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뭐 그 사람이 뭐 한 3년 정도만 하면은 서울에 있는 아파트 한 채 살 수 있게끔 내가 해주겠다. 당신이 팁을 받아도 그 정도로 받을 것이고, 그걸 뭐 못 믿겠으면 내가 한 달에 뭐 그때 돈으로 뭐 1,500에서 2,000 사이에 월급을 줄 테니까 가자. 응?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 1,500이면요, 한 35년 전인데, 그때 보통 사람 월급이 150이었어요. 150. 150, 200. 세상에 공짜가 없습니다. 많이 줄 땐 뭔가가 있으니까. 이제 그 업소 주인은 당신이 노래도 하고 또 다른 밴드들하고 달리 사회도 보면서 무대에서 이거 입하고도 잘 까고, 그리고 또 비주얼도 그렇게 나쁘지 않으니까 삼박자가 자기가 딱 원하는 그 스타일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업소에 자기 업소가 한 10개 정도 되는데 손님 제일 많은 시간에만 각개모찌로 왔다 갔다 하면서 사회도 보고 노래도 부르고 이제 뭐 손님이 초이스 하면은 가서 대화도 좀 해주고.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그 10테이블이 오면은 일본은 룸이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이렇게 우리나라 주장식으로 클럽식으로 이렇게 뭐 4명 5명 앉는 클럽 테이블로 이렇게 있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룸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다 보이죠. 옆 테이블이 다 훤히 그러니까 우리나라 스탠드바 같은 데라고 생각하면 돼. 스탠드바. 스탠드바 옛날에 가보셨죠? 90년대 때. 한지꼴로 있었잖아요, 스탠드바가. 근데 스탠드바는 이렇게 바가 있었지만 일본은 이렇게 다다미식으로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 4명이나 6명이나 이렇게 앉게끔 돼 있는 테이블이 있고 이렇게 무대가 있는 그런 주장식 클럽이죠. 그걸 주장식 클럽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가자 그래가지고 이제 갈등이 되죠. 그때가 29살이었을 거예요, 제가. 야, 이거 뭐 중앙무대도 못 나갔는데 돈이라도 벌어야 되지 않느냐. 어? 장가민철이라도 <laughs> 벌어야 되지 않느냐는 생각에 이제 어린 마음에 이제 갈등을 이제 하게 되죠. 갈등 되지 안 되겠습니까? 뭐 지방 가는 것도 아니고 그때 당시에 뭐 지금이야 해외여행을 뭐 밥 먹듯이 가지만 그때는 한 30년 전에는 30 몇 년 전에는 외국을 간다는 게 좀 두렵고 낯설고 그랬었어요. 아무리 뭐 가까운 일본이라 하더라도. 그래 뭐 이제 그 주인이 저와 같은 사람을 데려오라고, 비슷한 스타일의 사람을 뭐 많이 데려올수록 좋다. 어? 사이즈가 이제 당신 정도는 나와줘야 많이 된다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문득 떠오르는 그 후배가 있었어요. 제 1년 후배인데, 응? 지금은 분당에서 큰 술집을 하고 있지만은, 그 후배가 뭐든지 촉이 빨랐어요. 나보다 아는 것도 많고, 뭐, 야, 이거 호빠가 뭐냐? 그러면 딱, 아, 그게 뭔데? 쫙 나와요, 그냥. 컴퓨터 같이. 근데 유흥업소에 대해서 뭐 세상 살아가는 촉은 나보다 한 10배 정도 빠른 친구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누르하게 모르는 거라든가 뭐 이런 거 그냥 전화해서 항상 물어보는 후배였죠. 말만 후배지 나한테 뭐 인생 선배 같은 후배였어요. 그 이제 그 친구도 이제 좀 비주얼이 좋고 여성들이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머릿속에 딱 <laughs> 떠오르지, 그 친구가. 그래가지고 그 친구하고 같은 업소에서 일할 때가 아니고, 저는 그 관세청 사거리에서 일할 때고, 그 친구는 저기 학동 사거리인가 어딘가에서 일할 때였어요. 근데 끝나면 맨날 이제 뭐 삐삐 쳐가지고, 야, 오늘 뭐 몇 방 했냐 뭐 이렇게 하는 사이였죠. 뭐 고등학교 같이 다녔으니 오죽했겠어요. 그래 이제 이제 그 손님이 이제 100만 원, 110만 원이지 10장, 10만 원짜리를 10장을 줘버렸으니까. 100만 원을 준 거니까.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얼마나 갈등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삐삐 쳐놨더니 전화가 늑다가 내 번호 아니까. 삐삐, 우리 집 가게 번호를 아니까. 삐삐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렇게 치면 번호가 찍히면 그쪽에서 전화 온다고. 그 전주를 알죠. 우리 업소 번호를 이미 아니까. 뭐 일주일에 두세 번씩 만났던 사이니까. 전화 따와서. 야, 오늘 뭐, 왜요, 선배? 하고 전화 왔더라고. 야, 오늘 끝나고 뭐 있냐? 저기 약속이 있는데 뭐 그러더라고. 야, 약속이고 나발통이고 하네. 지금 큰일 벌어졌으니까 다 취소하고 만나자. 아, 왜 뭐 안 좋은 일 있어? 무슨 일 있어? 안 좋은 일은 아닌데 아무튼 너랑 그 인생의 기로에 갈림길이니까 다른 약속이고 나발이고. 그때 그 친구도 이제 한참 인기가 있어서 여자들하고 약속이 많았죠. 오죽하면 뭐 있어요. <laughs> 별명이 복도라고. 근데 야, 시덥잖은 약속 다 때려치고 무조건 만나자. 제가 막 간절하게 무슨 큰일이 난 것처럼 만나자니까 이제 그 친구도 만나자고 그래가지고 다 약속 때려치고 어디서 생각이 나. 저기 개포동 어디 아파트 단지에 있는 조용한 술집에 이제 시끄러운 데는 안 가니까, 시끄러운 데 가면 안 되니까 어떤 할머니가 이렇게 부침개하고 이렇게 파는 그런 포장마차 같은 집인데 다행히 손님이 아무도 없더라고. 그래야 여기 좋다고 들어가가지고 얘기를 했죠. 야, 아무개야, 이게 여차 여차 저차 저차인데 너 갈래 같이? 그랬더니 그 후배가 가만히 생각을 하더니, 아니 선배는 어? 노래도 좀 되고, 어? 이거 MC 노가리도 좀 잘 되고, 그런데 나는 MC도 안 되고 뭐 노래도 뭐 선배만큼 그렇게 잘 하지 못하는데 내가 가면 뭐 어떻게 하겠냐 그랬더니, 아니 나랑 같이 가면 그 정도 보수를 보장해 준대더라. 그러더니 뭐 서류 뭐 있냐. 그때만 해도 여권이 뭔지도 모를 때였으니까 뭐 그 사람이 쭉 해외 갈 때 필요한 서류를 적어줬어요. 여권에다가 뭐 출입국 뭐 어쩌고 저쩌고 등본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여권 사진을 찍고 다 적은 거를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준비하고 내일 당장 자기 호텔로 답을 달라고 그러더라.
그러더니 그 친구가 한참을 고민을 하더니, 아, 그래서 또 시간이 다 됐네. 노래 한 곡 해드리고 다음 시간에 마무리 해드려야 되겠네. 아무튼 지난 추억은 참 아련합니다. 그때 만약에 제가 일본을 갔더라면, 나 어릴 적 푸른 꿈은 어디로 갔나, 내 젊은 날의 그리움은 무엇을 하나, 나 지금 돌아서면 찾을 수 있나, 가버린 그 시절 멀리 멀리 찾아가네, 정처 없이 찾아가네, 멀리 멀리 찾아가네, 가버린 그 시절. 먼 어린 날의 꿈은 지워버리고 내 젊은 날의 그리움은 희미해졌네. 나 지금 흩어지는 낙엽이려니 내 삶은 끝없네. 멀리 멀리 찾아가네, 정처 없이 찾아가네, 멀리 멀리 찾아가네, 가버린 그 시절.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